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주일 이 부 찬, 성찬 예배로 주의 전에 불러주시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 동안 예수님처럼 기도하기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한 해를 은혜 가운데 마무리하게 하시고 새해를 소망 가운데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아는 일에 무관심하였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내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 앞에 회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창문이 되고 복음의 통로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반만년의 역사 가운데 지금과 같은 풍요와 평화의 시대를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복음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대한민국을 지켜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여전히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많은 국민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회적 사각지대에서 복지와 국가의 도움을 충분히 누리지 못하고 외로움 가운데 떨고 있는 이들을 주님께서 친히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대통령과 각 국가기관 모든 부서 위에 은혜를 더하셔서 국민을 위로하는 참된 일꾼들로 채워주시옵시고 보이지 않는 곳까지 세밀히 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회 각 분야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이 흘러가게 하셔서 상처는 아물어지고 슬픔은 변하여 기쁨과 춤이 될 줄 믿습니다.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시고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아 주님 안에 담긴 주님을 닮은 교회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공평과 의로움 가운데 성도들이 하나 되게 하시고 교구와 각 기관이 연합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품고 거룩한 꿈을 꾸며 주께서 맡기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차세대의 꿈과 청소년 대교구, 대학 청년 대교구 베데스다를 위하여 하나님 보좌 편에서도 지금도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본받아 인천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들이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예배와 기도의 자리마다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며 시간을 정하여 중보기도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보내주신 보배요 선물인 자녀들이 세상으로 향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굳건히 서도록 기쁨과 소망 가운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교구와 각 기관마다 새로운 마음을 부어주셔서 교역자들과 성도들이 말씀 안에 하나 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각자의 은사와 달란트로 섬기게 하시고 새 시대를 향한 새로운 꿈을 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구역마다 말씀과 성령으로 전도자와 새가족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육훈련을 통해 예수님의 제자로 성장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다 마치는 날까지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셔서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영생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며 풍성한 열매를 맺기 원하시는 담임 목사님, 오늘도 기도하고 준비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능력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시길 소망하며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의 영혼 영에 말씀이 심겨지고 열매 맺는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오랜 병이 치유되고 문제가 해결되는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프레이즈 찬양팀의 찬양인도 안내와 봉사와 섬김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성도들에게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기쁨과 은혜 가운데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쁜 소리 베들레헴 찬양대와 오케스트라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평안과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